하나, 둘, 셋, 넷.
디제이 같으셔. 저런 거 하시는 거 목소리가. 그지?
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십구 님.
차분한데 남성 정말
네.
네.
메탈 하는 사람들이 사실 다 그래. 그런 게.
매력 있죠.
네, 매력 있어.
남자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, 진짜.
예.
완전 상남자 계열이지.
네.
네, 상남자.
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 한입 두고 가신 니마 가지 위에 눈물 적셔놓고
못다핀 꽃 한 송이, 뭐 Maria 이런 무대는 제가 사실 어딜 잠깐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을.
남겨놓고 앙상한 가지 위에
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런 어떤 음악에 대한 열정, 순수함 이런 걸 많이 잃고 가면서 성장하게 되는데 홍일 씨는 그걸 계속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참 동안 아마 홍일 씨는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저는 그 무대가.
밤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한 입마저 떨어지려나 먼 곳에 계셨어도 비우리라.
홍일 씨가 편곡해 놓은 건 정성이 있어요. 메탈 밴드의 고집만 음악에 녹아낸 게 아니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정성 그리고 본인의 성의 같은 게 항상 일 절부에는 있고요. 그러다 이 절부터는 마치 Rock Will Never Die처럼 확 하고 폭발하는 음을 내는데 그거 쉬운 편곡 아니거든요.
고운 꽃잎 위로 적셔놓고 긴긴 찬바람에 아이하리 함께 울어주던 새도 지쳐 어디론가 떠나간 뒤 님 떠난
락 음악을 포기하지 않고 대중들에게 그 매력을 알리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느껴져서 그 무대는 저에겐 좀 굉장히 좀 짠한, 그러니까 울컥하게 만드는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.
와, 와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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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!
그 무대에서 표현하시는 음악, 그런 절제됨, 그런 젠틀함, 카리스마 그런 것들이 그 노래에도 고스란히 담겨져 나오는 것 같아서 정홍일님은.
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 피우리 라.
야. 야.
내가 뭘 본 거야?